안녕하세요. 존버장인 버핏테스트입니다. 장기간의 하락 속에서 마음고생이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락을 주도하고 있는 인플레이션과 스태그플레이션에 관해서 알아보고 하락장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투자해야 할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뉴스나 여러 매체를 통해서 이미 인플레이션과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용어들은 많이 접해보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아직 스태그플레이션이 무엇이고 어떤 영향을 끼칠지 감이 안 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스태그플레이션을 이해하는 시간과 인플레이션, 스태그플레이션 시장에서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인플레이션을 이해하는 단계가 필요합니다. 사전적인 의미로 인플레이션은 경제 통화량이 팽창하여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 일반 대중의 실질적 소득이 감소하는 현상을 뜻합니다. 결국 화폐 가치가 하락하여 우리가 구매하는 물건의 가격들이 상승하게 되는 물가 상승을 유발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5달러로 3개의 버거를 사 먹을 수준이었다면 현재는 버거 1개를 사 먹는 수준이기에 같은 월급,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이 줄어들며 한계가 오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현상이 단기적인 사이클이 아니라 지속된다면 그것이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말로만 듣는다면 인플레이션은 부정적인 영향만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로 나쁘기만 한 것일까요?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인플레이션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수요를 기반으로 오르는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과 공급 부족이 원인이 되어 자재 비용이 올라 인상되는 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수요 견인 인플레이션에 대해 먼저 알아보면 민간 소비, 정부, 기업, 수출 등의 수요가 넘쳐 흐르면서 공급 부족 현상에 의해서 가격이 오르며 물가가 상승하는 현상입니다. 그렇게 되면 공급량을 늘리기 위해 생산에 투자를 하게 되고 고용이 증가하는 긍정적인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세계적인 경제 호황기에 많이 볼 수 있는 현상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불황일 때 오는 인플레이션이 있다고 앞서 설명드렸었는데 그것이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으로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경기 불황의 기본 요소는 전체적인 수요가 감소하고 물가가 하락한 뒤 공급이 줄어 생산이 줄어드니 고용이 감소하여 실업률이 증가하는 게 기본적인 현상이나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의 경우 임금, 금리, 원자재 가격이 급등을 하는 경우 생산 단가가 오르며 비용이 인상하게 됩니다. 그럼 제품 가격, 물류 가격, 모든 것이 오르는 시장이기에 물가 또한 오르게 됩니다. 이것이 스태그플레이션의 기본적인 베이스로 볼 수 있고 뒤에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경기 불황에 물가가 상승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오게 된다면 사회적 파장이 심각하기에 정치인들이 절대 냅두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치적인 접근은 어떻게 될지 체크해보겠습니다. 경기 불황이 오게 되면 수요가 줄고 생산이 줄고 고용이 줄고 실업률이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실업률이 올라가면 단번에 파장이 오는 현상이므로 잃을 게 없는 실업자들은 거리에 나와 시위를 하든 어떤 투쟁을 하게 됩니다. 나라에서는 이런 현상이 가장 골치 아프기 때문에 최우선적으로 일자리를 늘리고 고용을 늘릴 수 있게 기업을 압박하거나 여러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가장 편리한 방법은 소비 진작을 시키며 재난지원금처럼 현금성 정책을 뿌리며 통화량을 증가시키는 것입니다. 소비가 증가하게 되면 수요 증가, 공급 증가, 생산 캐파 증가, 고용 증가가 되면서 실업률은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통화량을 풀었기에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는 상승하는 부작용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능인 정책은 아니지만 가장 단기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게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미국이나 한국에서 통화량 정책을 반대하는 공화당 또는 야당에서의 사유를 들어보면 통화량이 증가가 되면서 해결되는 고용 문제는 결국에는 풀린 돈이 자산시장으로 쏠리게 되면서 더욱 심한 빈부격차 문제를 보여줍니다. 유동성 파티 덕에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부동산 폭등 현상으로 부자가 되신 분들도 많이 있지만 많은 무주택자들이 절망 및 포기를 해버리는 근로의욕 상실 현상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자산시장이 올라 부자가 되지 못한 사람들은 월급 상승분은 거의 그대로이며 빈부격차 심화의 박탈감과 근로의욕 상실은 결국 국력 경제력의 약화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기본 경제 상황을 이해하셨다면 스태그플레이션에 관해서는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과 비슷한 개념으로 고물가, 저성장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들은 스태그플레이션을 합병증과 난치병으로 표현하고 있으며 만병통치약이 딱히 없는 상황이라 머리가 아픈 상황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 일어났던 과거 사례를 통해 감을 잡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1973년, 1978년에 일어난 석유 1, 2차 파동입니다. 원유가 폭등하는 바람에 생산 원가가 급등하고 생산이 줄게 되며 고용 또한 줄어 실업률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이 당시 GNP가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고 소비자 물가 상승은 12.6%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국내에서는 90년대 초에 3저 호황이 종료되고 나서 부동산 투기와 임금 인상 요구로 인하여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이 동시에 겹치면서 스태그플레이션이 생겼습니다. 석유 파동 당시에 미국과 영국은 정부 지출을 과감하게 줄이고 강력한 긴축 정책을 펼치면서 실업자가 늘어나더라도 나라가 파산하는 형국을 막아냈습니다. 또한 세금을 감면하는 정책을 활용하여 기업들의 생산과 투자를 부추겼고 고소득자에게 소비의 자유를 주어 경제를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들과 마찬가지로 문제점은 심각한 빈부격차였습니다. 만병통치약이 있으면 좋겠지만 아쉽게도 이러한 사이클이 역사적으로 무수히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2021년에 바라보는 경제 상황은 스태그플레이션 위기일까요? 경제학자나 각국의 중앙은행들은 아니라고 답을 하고 있지만 여러가지 시그널을 통해서 위험 요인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우선 금리 상승 시그널입니다. 2020년 코로나가 강타한 후 급하락한 경제 상황에 2021년에는 pent-up 효과로 급반등을 하면서 여러가지 문제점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원자재 가격이 급등 중입니다. 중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탄소 배출 감축 정책으로 인해 친환경 사업에 많이 쓰이는 알루미늄, 구리, 니켈 등의 원자재 수요가 급증을 하면서 공급이 부족하게 되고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원유 가격, 천연가스 등 에너지 또한 엄청난 상승세로 최고치를 갱신 중으로 생산 단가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 중국의 전력난이 가져오는 공급망 붕괴입니다. 중국이 정치적인 싸움으로 석탄 공급이 원활하지 않자 전력난에 휩싸이면서 많은 제조업을 담당하고 있는 중국에서 제품 및 부품 수급이 원활치 않자 가격이 올라가면서 제품 가격이 오르며 물가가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중국의 스탠스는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까지는 유지될 것으로 보일 것입니다. 맑은 하늘이 보인다고 광고를 해야 하는 시진핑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는 규제를 해야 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현재 너무 심각한 전력난에 정치적인 싸움에서 한 발 물러서면서 다시금 석탄을 수입하기 시작하여 어느 정도 해결을 해나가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총체적으로 문제가 많습니다. 반도체 부족, 에너지 대란, 물류 대란이 겹치면서 어디부터 잘못된 건지 어지러운 지경입니다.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해지면서 지금 주문을 넣어도 6개월 뒤나 차량을 받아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천연가스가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석탄 및 유가 가격이 치솟으며 전력 가격 상승부터 해서 모든 것이 오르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초창기에 수요가 급감하면서 떠나보냈던 물류 인력들 그리고 운송비용이나 운임비용이 급등을 하면서 물류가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않고 제품 생산 단가부터 해서 마지막 물류 비용까지 정말 모든 게 올랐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을 피할 수 없는 상황이 온다면, 최소 인플레이션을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 오면 우리는 그것을 이용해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 급진적으로 전세계적인 탈탄소 정책이 펼쳐지면서 꼭 사용이 될 것이라고 생각되는 우량한 수혜기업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종목을 공부하여 그린플레이션을 포트에 담아두시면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을 체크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코스피는 워낙 박스권에 갇히는 경향이 있어 제외하고 나스닥 차트를 참고하시면 100% 정도의 상승을 할 때마다 꼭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현재는 증시가 많이 오른 상황에서 작은 이슈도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상향의 대표주자인 미국 증시를 믿으신다면 미국 기술주들을 무지성으로 조정 시 매수하는 전략을 배워야 합니다. 테이퍼링 관련해서는 21년 11월부터 내년 6월까지 테이퍼링이 진행된다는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합니다. 미국의 고용지표가 예상보다 안 나오고 있지만 시나리오대로 회복이 진행된다면 스태그플레이션까지는 오지 않을 것인데 현재 예상치를 한참 밑돌면서 위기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중입니다. 남은 악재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요가 피크 아웃했다는 전망이 있어 불타는 상승장을 기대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다음으로 미중 무역전쟁이 다시 선포되었는데 진행 과정이 보도가 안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안은 어느 날 갑작스럽게 보도되면서 주가 하락을 불러일으킵니다. 헝다그룹이 매일매일 이자를 못 갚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그리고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는 미지수이기에 너무 큰 리스크에 베팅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내년에 연임을 하기 위해 자신의 입지를 다질 정책들을 과감하게 실행하면서 대규모 규제를 때리는 중인데 여러 중국 기업들의 신규 규제가 우리나라 코스피 그리고 미국 증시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채 한도 이슈인데 이것은 그나마 다행인 것이 공화당이 일시 증액을 합의 의사를 내비치면서 일단락되는 모습인데요. 일시적이기에 한 번 더 옐런 재무장관이 언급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인플레이션이든 스태그플레이션이든 위기 및 조정을 바라보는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나 미국은 물가가 매번 오르면서 경제성장을 해왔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을 하지 마시고 일본처럼 물가가 정체되었을 때 오히려 투자를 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지난 1년 유동성의 힘으로 끌어올린 증시가 막을 내려가면서 숨을 고르는 모습입니다. 하락한다고 올인하기보다는 현금을 조금은 가지고 있으면서 증시가 파랗게 됐을 때 분할 매수하시고 반등을 하며 일부 매도하며 현금 보유량을 일정 부분 보유하는 전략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조정을 기대하며 모두 현금화하게 된다면 인플레이션을 해결하기 위해 내놓는 정책이 가져올 자산의 양극화 버스에는 탑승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어떤 방식으로든 자산은 보유하는 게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위기 속에서도 미래를 이끌 4차 산업혁명 대장주들은 매력적이기 때문에 꾸준히 분할 매수하여 장기 투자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제조업 같은 기업도 좋지만 정말 AI 등의 기술이 우수한 기업들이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코스피에도 일정 부분 삼성전자 같은 종목을 보유하면서 자산을 보유 중이나 이머징 마켓의 위기, 달러 선호 심리, 그리고 개미를 고려하지 않는 과세 정책, 주주 친화적이지 않은 한국 주식시장 등을 고려해보면 저는 꼭 미국으로 넘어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페이스메이커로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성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